총 6개 줬거든요? 6개? 헐. 에? 몇 개 오는 거지? 12개가 와야 되는 거지? 잠깐만. 명준이 이게 없나? 그럼 진이. 명준이가 하나도 없는데? 근데? 차문상 다 있다? 아, 뭐지? 내가? 아, 그래. 진이는 당연히 나한테 오는 거고. 와, 대박. 저 폴라 비니 뽑았어요. 비니록도 왔어요. 하나, 은우, 라키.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라키 럭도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은우 2개? 사나도 2개? 비니, 오씨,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진이. 오? 오! 헐! 이렇게 아예 들어있구나. 뭔데, 차 브로마이드 이렇게 길게 해놓은. 아이씨. 아. 두마장, 뭐야. 론이 청순하고 있던데? 아, 또 울지, 그러면. 완벽한 비하죠. 침 나와. 어? 갈 길이 멀어. 이거는 어차피, 이거는 단체인가? 어, 단체고. 어떡해. 못 보겠어. 미친. 미친 거 아니야? 나 핸드폰 대흥분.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이거 뭐야, 이것도 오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뭐야. 방금 똑같은 거지? 똑같은 거지. 어, 아니네? 사나가 다르네. 그냥 비니가 같은 게 또 나왔네. 미친. 오! 이렇게 공개를 해버린다고? 딱 비니 있는 곳에. 오, 대박이다. 이거 뭐야? 엄청 예쁜데 이거? 홀로그램 포스터 이거 뭐야? 뭐야? 사나가 너무 그건데? 나를 따라다니는데? 미쳤다, 미쳤어. CD는 아, 라키다. 대박이다. 아니 씨. 진짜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이 남성들. 힘들어. 일단 CD. 또 라키네. 이게 다 중복인가 보다. 드디어 남준이가 왔다. 뭐야, 뒷면 예쁘다. 가보자고. 아, CD들이 계속 중복이네. 오, 예쁘다. <gasps> 뭐, 어? 뭐야, 나 은우. 아, 대박. 이거 예쁘다. <gasps> 스티커가 진짜 예쁘다. 나 뭐지? 은우? 은우. 뺑이 말고 나랑. 이건 다 있는 건가? 다 있는 거구나. 엽서. 아, 진짜 예쁘다. 이 포토북에서 보고 싶은 게 있었어. 그래. 이 착장이 돌았어. 미친, 미친, 미친. 아, 몰라, 몰라. 어, 뭐야. 언제 뒤집어져 있었어. 진이랑 사나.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뭐야, 뭐야, 뭐야. 저것도 CD 은우 나올라나? 아, CD 깜짝아. 아, 다 중복이네. 두 개씩 산 게 다 CD가 같은 게 들어있어. 아무튼 은우. 아, 이것도 또 중복이야. 이건 그냥 똑같은 거네. 그냥 똑같은 거. 홀로그램 있어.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짜증나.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와, 침 나와 진짜. 아, 마음이 편해졌어. 아, 미쳤다. 역시, 역시. 아, 제발. 나왔다. 나 됐다. 나 이제 성공하는 빈프다. 미친. 이거 뭐 너무 잘 나왔는데? 이 버전이 애들이 다 진짜 예쁘다. 아, 나 했다. 했어. 내가 비니를 뽑을 수 있구나. 진짜. 중간에 빵 나? 정진이다. 누구야? 미친. 비니다. 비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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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갑자기 하느님이세요. 아, 일단 정신 차려. 라스트. 아, 이거 덮고 자야 되는데. 이것도 락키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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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그러면 진이랑 사나 CD가 없지? 진이랑 사나 CD 없고. 이 버전은 원래 아까 은우 나왔었지. 가보자고, 가보자고. 뜯어보자고. 강아지들이 나왔어. 강아지들이. 강아지들이 나왔다고. 강아지들이 나왔다고. 강아지들이. <laughs> 아, 됐다. 나 잘했다. 성공했다. 이 정도면 성공했다.
My candy sugar pop. 정대 가득해 지금처럼 빛나줘 아스트로.
아로하 응원법 많이 많이 연습해서 공방 때 봐요. 안녕.
바이바이.